친절한 감이 11월 25일 미국 증시 개장 전 5대 점검 포인트 짚어봅니다. 긍정 일색인 주식시장. 백신 호재와 옐런 재무장관 지명에다 경제지표까지 개선 양상을 보이는 트리플 호재로 다우지수가 3만 포인트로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기술적 분석가들은 지나친 낙관론은 시장의 적이라고 경고합니다. 개미 투자자들은 기업이 달성하기 힘든 실적을 고대하지만 비트코인이 2만 달러에 접근하고 테슬라 시가총액이 5천억 달러에 달하는 상황, 어떻게 봐야 할까요? 미국 주식시장은 이번 주 목요일 추수감사절로 휴장하고요. 금요일은 오전 거래만 열립니다. 연휴를 앞두고 이익 실현 압박이 높을 것으로 보이네요. 유럽은 프랑스 마크롱 대통령이 봉쇄를 완화한다고 발표한 반면 메르켈 독일 총리는 더욱 엄격한 규제를 요구하는 모습이었는데요. 미국 보건당국은 자가격리 기간을 2주에서 1주 정도로 줄이는 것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재확산에 대한 접근이 혼란스러운 상황입니다. 영국은 리시 수낙 재무장관이 코로나19 대유행 여파와 싸우기 위한 공공서비스 지출을 늘리고 실직자를 지원하기 위한 정책을 발표할 예정이라 주목됩니다. 영국은 유럽연합을 탈퇴해 브렉시트 무역 협상을 계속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에 따른 자국의 각종 산업에 미칠 타격에 대한 경고의 목소리도 높습니다. 트럼프에서 바이든 정부로의 정권 이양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바이든 당선자는 외교 정책팀을 꾸려서 미국 일방주의를 바꾸고 국제사회 동맹을 통한 리더십 회복을 우선 추진하고 있는데요. 또 옐런 재무장관 지명을 통해 경기 부양에도 힘을 싣고 있는 모습입니다. 당장은 유례없는 대유행병 억제와 전국 백신 보급이라는 과제에 직면했습니다. 오늘 유럽중앙은행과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정책 의사록이 유럽 증시 마감 후 시점에 공개됩니다. 유럽중앙은행이 내년에는 은행 배당 지급 중지를 풀어줄 의향이 있는지가 관전 포인트인데요. 연준 의사록에서는 자산 매입 정책의 변화 가능성에 촉각을 세우고 있습니다. 오늘 발표되는 미국 3분기 GDP 수정치는 33% 넘게 위축됐다고 발표한 잠정치와 비교해서 큰 변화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 기업 실적 발표 일정은 별로 많지 않지만 뉴욕 증시 개장 전에 나올 디어앤컴퍼니의 결과가 주목거리입니다. 회사의 내년 전망이 어떻게 나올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미국 장 마감 후 현재까지 다우와 S&P 그리고 나스닥 선물은 소폭 상승했고 국제유가가 계속 상승 중입니다. 금은 선물은 약세고 미국 달러화도 소폭 약세 흐름을 유지했습니다. 11월 25일 미국 증시 개장 전 5대 점검 포인트 살펴봤습니다.